동방유빈, 경찰대 수석 졸업, FBI 지도자 과정 연수. 근데 끝내 현장으로 가겠다. 이력서한테 미안하지도 않아?
별로.
사람 속을 이렇게 뒤집어놔?
뒤집은 건 제가 아니라 들어올 때부터 뒤집혀져 계셨는데요.
들어와!
가서 싹 다 짐 싸. 당분간 거기서들 지내.
존망 어린이집?
야, 튀어! 머리는 성급하고 발은 느리고 입은 가볍고.
처음부터 의자가 없었던 거야?
듣던 대로 기초부터가 약하긴 하네요.
뭐하는 놈이야 이거?
새로 반장으로 부임한 동방유빈입니다.
감이 또 딱 오네 이거.
살았습니다.
현 시간부로 살인사건으로 전환합니다.
출동!
출동하려고? 해?
진입 시작합니다.
야, 잡아!
아빠가 공룡 갖고 왔지롱.
친구 할까 우리?
야, 자식아!
저희가 잠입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
오케이.
선배 여기서 최고예요. 진짜 멋있어.
좋아해야 돼.
다들 매력 있어?
이번엔 놓치면 한동안 못 찾을 수도 있어요. 무조건 잡습니다.